여러분 안녕하세요. 허니로그의 꿀봉입니다. 오늘 여러분하고 이제 나누고 싶은 내용은 요즘에 이제 새로운 구독자분들이 많이 이제 생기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브레빌을 구입하시고 나서 압력 게이지가 올라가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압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브레빌 870을 구입했는데 제일 먼저 여러분께서 테스트해 보셔야 될 것은 내가 구입한 브레빌이 압력에 이상이 없는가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. 너무 압력이 잡히지 않는다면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기계 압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portafilter 안에 one shot basket을 장착하신 다음에 고무 그라인더를 넣으시고 backflushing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backflushing 하는 방법은 저희 또 다른 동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backflushing을 하셔서 압력이 끝까지 가게 되면 머신에 이상은 없으니까 압력 이상 여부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압력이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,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신선한 원두를 사용하셔야 돼요. 제 입장에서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볼 때 한 3주를 넘지 않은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신선한 원두에 가스가 머금고 있는 것이 그래도 높기 때문에 압력 잡기에는, 그리고 맛있는 커피를 내리기에도 신선한 원두는 가장 기본적인 기초 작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께서 신선한 원두를 쓰신다는 가정 안에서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portafilter 안에 압력이 이제 받쳐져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그라인더 사이즈보다 좀 더 낮게, 그러니까 가늘게 여러분께서 분쇄하시기를 먼저 이야기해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10으로 지금 그라인더 사이즈를 두었는데 압력이 잘 잡히지 않는다. 그럼 아무래도 8이나 5 이렇게 아래로 하향할수록 얇게 갈리게 되고 이 안에는, portafilter 안에는 압력이 높아지겠죠. 그러니까 좀 더 그라인더 사이즈를 낮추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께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, 옆에 저희가 그라인더 사이즈를 좌측에 이제 조절하는 기능이 있잖아요. 그걸 조절하자마자 기능이 되어지는 건 아니에요. 이 말은 뭐냐면 8에서 6으로 바꾼다고 바로 굵기가 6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. 보통 이제 한두 차례 정도는 가셔야 이게 이제 조절이 좀 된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. 8로 갈았다가 5로 갈았는데 한 번 했는데 왜 안 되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두 번 이상은 하셔야 그라인더 사이즈가 좀 바뀐다라고 하는 사실도 여러분께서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dosing의 양, 원두 가는 양을 늘려보시라는 겁니다. 굵기를 좀 낮췄는데 그래도 좀 잡히지 않는다. 그럼 뭐 하염없이 막 3, 2, 1 이렇게 막 내려올 수는 없지 않아요? 그러니까 적정한 dosing 양과 그라인더 사이즈, 굵기가 맞춰질 때 가장 맛있는 커피가 생성이 되거든요. 이제 그거를 이제 맞춰가는 게 저희들의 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dosing 양을 그 압력이 잡히지 않을 때는 지금의 dosing 양보다 좀 높이시라는 겁니다. 내가 이제 17 정도 했는데도 압력이 좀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 17.5라든지 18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양을 좀 더 높이시면 압력이 높아지게 됩니다. 저희가 이제 각자가 다 다른 원두를 사용하고 있는데 브레빌 8 시리즈는 보통의 이제 58mm보다 작은 54mm 바스켓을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이 좀 작습니다. 그러니까 19g 이상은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. 되도록이면 이제 19g 정도를 이제 좀 여러분께 max로 두셔서 압력이 잡히지 않는다면 좀 조절해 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dosing 양과 그라인더의 굵기는 서로 이제 약간 반비례적인 요소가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얇게 갈면 양을 좀 높일 수 있고, 좀 양을 좀 낮추면 되도록 또 굵기는 좀 높게 갈 수 있는 이러한 그 감각을 여러분께서 잘 여러분이 익히셔야 됩니다. 그러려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기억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각자가 조금 이렇게 좀 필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기록해 놓으시면 요 정도 그램, 그리고 요 정도 그라인더 사이즈를 가졌더니 요 정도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뭐 양을 좀 늘리든지 아니면 좀 굵기를 좀 더 얇게 하든지 굵게 하든지 이렇게 좀 조절해서 여러분만의 좀 레시피 노트를 좀 적어 보시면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이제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tamping 강도를 높이시는 겁니다. 아무래도 이제 압력에 관계된 부분이니까 이제 이 안에 dosing되어 있는 원두의 압력이 높을수록 이 안에 이제 압력이 좀 높아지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distributor를 사용하시는 분은 지금보다 좀 더 1mm든 2mm든 좀 더 길게 빼셔서 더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이제 DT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의 tamping하는 강도보다 좀 더 감각적으로 강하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이런 세 가지, 그라인더 사이즈, 굵기, dosing량, 그리고 마지막에 tamping의 강도, 이렇게 세 가지가 균형을 맞출 때 압력은 정상적인 범위 안으로 들게 될 것입니다. 이 감각을 찾아가는 것이 좀 초보 때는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여러 번 해보시고 시행착오를 해보시고 조금만 고민해 보신다면 압력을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또 덤으로 좀 팁을 드리자면, 여러분께서 각자가 갖고 계신 원두가 있을 텐데 강배전이라는 것이 있고 약배전이라는 원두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강배전과 약배전이라고 하는 원두를 예로 들면 강배전은 좀 더 그냥 좀 더 세게 볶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약배전은 좀 더 약하게 볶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배전의 원두에 가까울수록 수분이 좀 적고 부피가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질량이 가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강배전의 원두일수록 굵기는 좀 더 약배전에 비해서는 굵게 갈아야 돼요. 약배전의 원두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 강배전에 비해서 조직이 덜 팽창되어 있어서 밀도가 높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강배전의 원두보다는 입자를 가늘게 해주셔야 압력도 잡히고 그 원두의 본연의 맛을 많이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이렇게 강배전의, 중강배전의 원두 하나랑 약배전의 원두, 좀 더 비싼 콜롬비아산 싱글 오리진 약배전의 원두를 두 가지 이렇게 상반된 원두를 구입했는데요. 약배전의 원두를 제가 평상시에 늘 맞춰 먹었던 중강배전 정도로 했더니 정말 압력도 잡히지 않고 짧은 시간에 막 콸콸콸콸 쏟아져서 좀 당황했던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러한 강배전의 원두와 약배전의 원두에 대한 이해가 좀 있으면 그래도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추출하시거나 압력을 잡으시는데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것도 이제 더불어 팁이니까 내가 먹는 그 원두가 어떠한 종류의 원두냐에 따라서 선지식을 가지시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법칙 아래서 나름대로 균형을 맞춰 가시면서 맛있는 커피를 추출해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그러니까 여러 번 하셔야만 또 감각이 생기고 아무래도 기록하시고 조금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제 꼭지점에 균형을 찾아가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또 좋은 커피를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물론 제가 댓글은 좀 달아드렸는데 좀 간단하게나마 여러분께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됐습니다. 아무쪼록 남은 기간 동안 이 주말에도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도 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